안녕하세요. 존입니다. 저는 지금 인천공항에 와 있습니다. 텅 빈 공항. 네. 이 시국, 이 시국에 왜 공항에 왔느냐? 네, 놀러 가는 건 아니고요. 제가 어려서부터 어, 해외에서 자라가지고 이제 해외 영주권이 있어요. 좀 들어갔다 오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어가지고, 안 그러면 좀 말소되는 상황이어서 다행히 좀 타이밍이 잘 맞아서 갔다 오게 되었고요. 네, 가서 그냥 집에만 조용히 있다가 바로 또 나올 예정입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쌤과 Todd 형에게 영상 편지 남기겠습니다. 어... 어...
자, 오늘 이제 COS 장인 <laughs> 장인을 모셨는데 자기소개만 좀 부탁드립니다.
코스 장인이라기보다 뭐 좋아하는 자기소개.
네.
저는 어, Todd라고 하고요. 평범한 직장인입니다.
아, 평범한 직장인.
예.
본인이 이제 COS 장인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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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신감을 가지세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 좀 장인이라고 불리는 것 자체가
코스를 좋아하게 된 계기, 코스만의 뭐 특별한 장점이 있나요?
계기가 있죠. 어, 뭐 아시다시피 류준열을 되게 좋아하는데 가치관이랑 그런 게 잘 맞으니까 준열이 형님하고 뭐 기독교, 여행 좋아하고 축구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좋아하게 됐는데 되게 유명한 어떤 착장이 있었어요.
아, 아, 네. 가치관이 뭐 어떤 게? 아, 기독교에. 네네. 네네네. 네. 네.
그걸 보고 어, 저 자켓 어디 건지 되게 궁금하다 했는데 그게 이제 코스 그 약간 브라운 베이지.
네. 아, 그, 그 자켓? 그, 그리고 여기 주원이 있고.
예, 예, 예.
아, 그거.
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어, 저거 사고 싶은데 이미 되게 비싸진 매물로도 <clears throat> 살 수가 없었던, 따라 입으려고 하다가 이제 처음 접하게 된 거죠.
음, 아, 네네네네. 네.
코스 브랜드들을 많이 착장하시는데 근데 이제는 좀 안 하시더라고요.
음.
<laughs> 너무 이제 급이 높아져가지고.
본인이 생각하는 코스의 매력.
<laughs> 아, 매력? 좀 뭐랄까, 어, 편한데 꾸민 느낌 아시죠? 편한데 꾸민 느낌, 그런 느낌을 선호하는데
아, 지금 약간 입은 티도 그런 걸 반영하는 건가?
약간 뭐 그러니까 선택할 때 약간 그런 게 있죠. 그러니까 조금 평범한데 좀 소재나 독특한 거나 면일 거예요.
아, 소재는 이게, 아, 그냥 면이구나. 근데 그냥 그 끝에 약간 뭐라 해야 될까?
네, 면. 네,
텍스처 처리가 약간,
그쵸, 그쵸. 스님 옷 같은.
그런 느낌?
아, 그러니까 기본에서 약간 한 급만 딱 올린 그 정도.
약간 좀 너무 평범하면 또 재미없으니까.
아,
네네, 좀 소재나 어떤 뭐 핏이나 그런 게 좀 다채롭다?
아, 그럼 그러면 이제 코스 장인이기도 하면서 이제 직구 장인이시잖아요.
그쵸, 그쵸.
네, 직구를 하게 된 계기가 그 자켓이 매물이 없어서.
직구를 하게 된 계기가, 그렇죠. 그리고 비교를 해보니까 한국 매장가 너무 비싸서 코스는 비교를 해봤을 때 좀 직구가 많이 합리적.
어느 정도 합리적이죠?
음, 이번에 내가 티셔츠 하나 직구 해줬잖아요.
아, 네네네네네.
뭐 오십 퍼센트였으니까 다 합쳤을 때, 뭐 다 합쳤을 때.
모든 걸 다 합쳤을 때 오십 퍼센트.
음. 그러니까 취미가 약간 들러가지고 입어보는 게 코스 가가지고 이제 보고 사고 싶다 이런 거는 조금 바로 사지 않고 이제 직구를 통해서.
매일 하는 게 아니죠.
제가 세일?
세일이. 네.
그쵸, 그쵸.
세일로 타이밍이 있는 건가요?
세일도 차, 타이밍이 있죠. 정기 세일도 있고 아마 일 년에 한 두 번 하는 것 같아요.
그게 보통 타이밍이 언제 정도?
여름 한 번, 겨울 한 번.
아, 그때 한 제 기억에 본인이 이제 산 코스 옷들 보여주면서 거기에 한 만 원 정도 썼다고 <laughs> 들었던 것 같은데.
네. 제가 나중에 <laughs> 태그를 한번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
태그 다 모아놨어요?
그러니까 많이 버린 것도 있고 모은 것도 있고 하니까
코스 옷이 몇 개 정도 있나요? 개수로 따졌을 때, 벌수로 따졌을 때.
한번 그거는 한번 세봐야 될 것 같아요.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, 저는 좀 라이트 유저다. 그래서 라이트하게 그냥
직구를 하는 그 프로세스를 좀 설명을 한번 해주시겠어요?
직구요. 두 종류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는 사이트에서 직접 한국까지 배송해주는 게 뭐 직배, 직배라고 부르는데 그게 안 되면은 그 상품을 현지에 있는 배송 대행 서비스를 하는 업체에 주문을 시켜가지고 그렇게 하면 그쪽에서 받고 그거를 이제 배송 비용을 책정해줘요.
직배라고 하죠. 네. 아,
그 서비스 업체에서.
아니 그러니까 근데 그 배송 대행지에다가 아무런 통보 없이 그냥 사기만 하면은 배송 대행지에서 알아서 연락이 와요?
제가 이제 배송 대행 신청서를 작성해놔야죠.
아, 해놔야 되나?
도착하기 전에, 딱 도착하기 전에 그 브랜드, 그 웹사이트에서 배송 대행 그 웹사이트에서 이거는 뭐 얼마에 샀고 사이즈가 어떻고 검수를 기본적으로 해주니까 달랐을, 달랐을 땐 또 연락이 와요.
아, 아, 네네. 아, 아, 그런 것도 적어야 돼요? 아, 아, 어, 아, 어.
오배송이 왔을 때.
그러면 언젠가 한번 요새 룩북이 유행인데 <laughs> 코스로 코스로 룩북 가능하신가요?
근데 그게 약간 뭐 의미가 없는 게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은 뭐 이미 구입이 불가능하거나 약간 그런 것들이어서 좀 유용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양날의 검이죠. 양날의 검. 이게 저렴하다고 느끼니까 체감상 좀 많이 사게 되고 더 많이 사고 막 싸다고 체감하니까 막 이제 달러로 막 이십 초반 달러면은 되게 싸다고 느끼니까 막 사게 되고 그런 좀, 좀 안 좋은 면이 있으니까 좀 단점들이.
네, 네. 아, 그러니까 오히려 돈은 결국적으로 돈은 더 많이 썼다.
그쵸, 그쵸.
아,
그러니까 그건 잘 구별해가지고 진짜 필요한 소비만 하시죠. <laughs> 필요한 소비만.
그냥 톤 체크만 좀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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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해주고.
있어줄 수 있길.
어, 너의 어떤 그 목소리의 매력이라고 할까? 그거는 좀 더 담백해야 돼. 함께 있어준 당신. 약간 못 부르는 그게 더 이게 더 잘 부르는 느낌인데 나는 근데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거야.
좀 더 못 불러라. <laughs> 말하듯이.
어, 너가 너가 아이유보다 더 가사를 다 잘 전달할 수 있다 생각해 나는.
그럼 랩하지 뭐. 랩, 랩을 해 그냥 랩을 하, 랩을. 음,
노래는 나는 좀 약간 스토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는 이 얘기를 좀 해줬으면 좋겠는 거지.
음, 음.
너의 미래 그.